나는 솔로 이십오 기, 이번 시즌 진짜 화제 많지. 특히 의사계의 전태일이라 불리는 광수, 억대 연봉 보험왕 영수, 그리고 다양한 직업을 가진 출연자들까지 등장하면서 난리 났어. 첫 만남부터 심리전 폭발, 반전, 스토리까지 도대체 누가 누구한테 마음이 있는지 헷갈리는데 오늘 싹 정리해줄게. 자, 그럼 본격적으로 가보자. 첫째 날 저녁, 자기소개 전이었는데도 분위기 장난 아니었어. 다들 눈치 싸움하고 호감 가는 사람 찾아 나서느라 바빴거든. 영수, 다른 남자 출연자들한테 형님이라고 존칭 쓰더라. 근데 알고 보니 구십일 년생으로 막내급이었다는 거. 이거 알고 나서 다들 좀 놀랐어. 미경은 영수가 자기보다 나이 많을 거라고 예상했는데 듣고 보니 생각보다 어려서 깜짝 놀랐지. 순자는 그럴 일은 없을 것 같다며 단호하게 반응. 아무래도 영수 수염 때문에 나이 많아 보였던 듯. 남자 출연자들은 자기 스타일 찾으려고 빠르게 움직이기 시작했어. 영철, 세 명의 여자 출연자랑 대화하면서 존재감 확실하게 어필. 영식, 미경한테 호감 보이면서 챙겨주고 숙소 앞까지 바래다 주기까지 다정한 거 어필 제대로 했지. 영수, 영자한테 마음 있는 거 같은데 영자는 상철한테 관심 있는 분위기더라고. 다음날 아침, 드디어 자기소개 시간. 여기서 직업, 학력, 연봉까지 다 공개됐어. 남자 출연자 정보, 영수 구십일 년생, 직업 성악가, 한화 라이프랩 보험회사 본부장, 학력 한국예술종합학교 성악과 졸업, 연봉 내년 목표 월급 일억, 취미 바이크 타기, 특징 보험왕, 빠른 상황 판단력, 요리도 잘하는 남자. 영호 팔십팔 년생, 직업 약사, 서울 성북구 개인 약국 운영, 학력 부산대 약대, 서울대 약학 석사, 취미 예전에 디제잉 했음, 특징 안정적인 직업, 부모님은 외국 거주, 결혼 준비 완료. 영식 구십 년생, 직업 은행원 시중은행 대출 담당 대리, 취미 해외여행, 홈트레이닝, 영화 보기, 특징 늦게 취업했지만 자기개발 열심히 하는 타입. 영철 구십 년생, 직업중학교 축구부 지도자 K리그 선수 출신, 학력 연세대 체육학과 졸업, 특징 국대 감독이 목표, 활발하고 적극적. 광수 팔십육 년생, 직업의사 강원도 인제에서 개업, 학력법학 석사, 에이아이 특허 보유, 연봉 연 오억 수준, 취미 그림, 사진, 글쓰기, 지역이동은 못해. 특징 의사계의 전태일, 한 커뮤니티에 어떤 분이 광수에 대한 글을 올렸다. 존나 유명한 사람이라는. 상철 구십 년생, 직업 반도체 회사 기획 업무 에스사, 학력 미국 엠비에이 과정 수료, 특징 여사친 없음, 신뢰 중시, 특징 성실한 직장인, 미래 임원감. 여자 출연자 정보, 영숙 구십삼 년생, 직업 엘사, 마케팅 담당, 이상형 무쌍 귀염상, 대화 잘 통하는 사람. 순자 구십일 년생, 직업 시사 라이프케어, 교육 담당, 취미 뜨개질, 특징 남사친 많음. 영자 구십사 년생, 직업 일러스트레이터, 특징 사랑이 최우선. 옥순 팔십구 년생, 직업 플루티스트 오케스트라, 연주 및 개인 레슨, 특징 노력형 인재, 이해심 많음. 현숙 구십삼 년생, 직업 서울시청 육 급 공무원, 취미 등산, 특징 신뢰를 중요시함. 미경 팔십팔 년생, 직업 해외 전시 디자이너, and 피엠, 학력 홍익대 시각디자인과, 특징 감정 기복 적응, 차분한 성격. 여자 출연자들이 데이트 신청을 하면서 남자들의 선택이 드디어 이루어질 예정. 광수의 선택이 특히 궁금한 포인트. 영자의 관심이 상철한테 가면서 영수의 마음이 흔들릴까? 영철, 영식, 상철 중 여자들의 선택을 받을 남자는 누구일까? 이번 시즌 개성 강한 출연자들이 모여서 역대급 스토리가 만들어지고 있는데 과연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까? 다음 주 방송도 기대해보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다음 리뷰에서 보자.